천구백구십구 년 한국 개봉 당시 관객 수 백사십만 명을 동원했으며 한국을 비롯해 해외 팬들에게 깊은 사랑을 받았던 일본 로맨스 영화 러브레터 속 주인공 나카야마 미호의 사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향년 오십사 세, 육 일 오전 자택의 욕실에 쓰러져 있었으며 현장에서 사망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영화 러브레터는 전세계 영화 팬들에게 색다른 영상 미학과 감동을 선사했으며 이 영화로 인해 나카야마 미호는 당대 최고의 여배우로 도약했습니다. 그녀는 영화 속에서 일 인 이 역의 감정선을 훌륭하게 소화하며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설원에서 오겐키데스까를 외치던 장면은 당시 영화를 본 팬들의 기억 속에 여전히 명장면으로 남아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도 친숙한 배우였던 나카야마 미호는 최근까지도 배우를 병행하며 가수 활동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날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었으나 건강 문제로 공연을 취소한 상태였는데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생전 맑은 미소와 섬세한 연기를 보여주었던 나카야마 미호의 명복을 빕니다.